에피언트정 10mg 한국다이이찌산쿄. 처방내 이 약은 혈관 내에 혈전이 생기는 것을 막아 협심증, 심근경색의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 사용합니다. 또한 혈전의 위험이 있는 질환에서 아스피린 1일 75에서 325mg과 병용 투여하며 식사와 상관없이 복용 가능합니다. 스텐트 시술 시 최소 1년간 복용하도록 권장됩니다. 주의사항. 코피, 멍이 잘 발생하거나 상처가 나면 지혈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. 수술, 내시경 검사, 치과 치료 등 출혈이 예상되는 병원 진료 계획이 있으면 미리 의사에게 이 약 복용 사실을 알립니다. 질환에 따라 감량하거나 복용을 중단하는 기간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처방의와도 상의하시기 바랍니다.